임은호 위원장께서 행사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제가 금년도 우리 50주년 행사를 맡게 돼서 상당히 기분이 무겁습니다. 어쨌든 제가 맡은 일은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도록 권유하고 또 재미있게 또 그리고 뜻 있는 행사가 되도록 준비하는 게 제 역할이 아닌가 싶고요. 먼저 지난번 총회 이후에 이 행사에 관련돼 가지고 다소 혼선이 생긴 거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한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모든 결론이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이렇게 찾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또 자문을 받고 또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2박 3일이 다소 무리가 아니겠느냐라고 이런 의견이 있어가지고 일단 지난번 변경 내용은 9월 5일 날 메인 행사를 서울에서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하고 그 다음날 1박 2일 수학여행을 가는 거로 이렇게 일단 회장단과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 변경된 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사과드리고요. 어쨌든 그 행사가 짧지만 그리고 내실 있고 또 알차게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제 도와줄 일들은 참석입니다. 참석. 우리가 이제 지금 목표는 250명을 갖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금년도 회장단의 제일 큰 사업 목표가 그동안에 참여하지 않았던 친구들, 또 소외했던 친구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권유를 하고 그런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참여하는 또 새로운 친구들을 같이 모시고 또 여행을 할 수 있도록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거가 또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서 우리 준비원들과 열심히 노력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그 행사에 관련돼 가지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은 저한테 주시면은 참고해서 우리 모두 뜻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좋은 우리 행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특별히 부부 동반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금년이 우리 50주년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 49년생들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칠순잔치입니다. 고희연이거든요. 고희연을 겸해서 그런 어떤 행사를 꾸며보려고 하니까 부부가 같이 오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칠순잔치 하지 마시고 그 돈은 돈에서 하시고 부부가 같이 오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칠순잔치 하지 마시고 그 돈은 돈에서 하시고 부부가 같이 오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칠순잔치 하지 마시고 그 돈은 돈에서 하시고 그 돈 돈에서 하셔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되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거는요. 9월 5일입니다. 9월 5일이 수요일 서울에 있는 호텔에서 우리 주 행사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1박 2일 수학여행 떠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협조해 주시고 또 이제 좋은 아이디어는 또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참고해서 아무쪼록 좀 풍요하고 풍족스럽고 또 그다음에 편안하고 재미있는 그런 행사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좋은 식사를 물론 할 거고요. 좋은 숙박 시설을 이용할 거고, 그다음에 버스도 리무진 버스를 이렇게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지 않게 그리고 재미있게 이렇게 또 뜻있는 우리 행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